자, 1탄 수사반장이 실패를 했다. <laughs> 키로수가 너무 많아서 질타를 너무 많이 당해서 굉장히 욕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내가 실패 원인을 생각을 해보니 럭셔리미아 좀 빠지지 않았나. 그래서 5번의 편은 여러분들의 니즈를 좀 반영해서 수입차 편으로 가보도록 하자고.
네.
따라오시라고. <laughs> 일단 그치. <laughs> 바로 준비가 됐구만. 바로 이 4 시리즈. 이 디자인이 아주 이뻐. 디자인 이쁘고 금액대도 한 3천만 원대. 3천만 원대 아주 괜찮은 차. 근데 나도 그치 그런 얘기 할 줄 알았어. 비싸다 이런 얘기 꼭 할 거잖아. PD가 할 것 같아서. 그래서 다시 두 번째 준비한 차 바로 티구안이야. 이건 인정이지. 인정. 그런데 차량 잠금 장치가 돼 있네. <laughs> 이제 이걸 찍으려고 했더니 차량 잠금 장치가 있어요. 이건 왜 그러냐? 차량 잠금 장치라는 경우는 한 두 가지 정도가 돼. 도난을 당할까 봐. 또는 차가 문제가 생겨서 판매할 수 없거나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제일 큰 문제는 도난을 당할까 봐 이런 부분이 좀 있지. 중고차에서 어떻게 도난을 당해요? 당해보지 못한 사람은 모릅니다. <laughs> 여러분들 인생에서 차를 도난당해 본 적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차를 도난당했던 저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황당합니다. 이건 굉장히 이거 뭐라 할 수 없는 참 이게 뭐 경찰서도 갔다 오고 했지만 참 뭐라 이루 말할 수 없는 이런 일이 생겼다고 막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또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그럼 최고의 차 과연 어디 있을까? 혹시 이 차인가?
어머, 너무
이 차 너무 좋아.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내가 타고 다니는 차라서 <laughs> 너무 너무 짜릿해. 제가 실제로 제가 타고 다니는 차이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팔 수는 없어.
네.
정말 그래도 내 차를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살짝 안에 보여줄까? 내 차 살짝 안에 보여주겠지.
이거 참 좋거든요.
요거 살짝 보여주시면, 요거 혹시 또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이거 내가 다 이렇게 했지. 요거, 어이구. <laughs> 쇼츠도 찍었는데 요거는 내가 그럼 타고 다니는 차가 없기 때문에 그건 좀 안 될 것 같고. 근데 이거는 이제 좀 가격대도 좀 안 맞을 것 같고, 제가 현실적인 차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는 바로 그 차는 바로 이 차야! 마밤 수사반장 2탄. 요번에는 꼭 기필코 성공하리라. 벤츠의 C클래스, 거기에 220 CDI 디젤, 똑같은 디젤 엔진에 2010년식 무사고에 휀다 하나 교환 11년형에 17만 킬로, 색상 화이트.
됐잖아. 휠 봐봐. 휠이, 야, 휠이 그냥 좀 스크래치가 있긴 하지만 요거 휠 아주 검은색으로 흰색, 흰검 아주 적절한 조화. 아주 그레이트. 자, 뒤에 후면부를 같이 보자고. 후면부를 같이 보면 220 CDI 똑같은 디젤 엔진이 들어가 있다고 보면 좋을 것 같지. 어때? 괜찮지? 이거 뭐 막 광택 지금 끝났거든? 근데 한번 뒤에 트렁크 한번 볼래? 짜자잔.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너무 좋잖아.
진짜 깨끗하다.
너무 깨끗하고 좋잖아. 내 이럴 줄 알았어. 네. 내가 이번에는 실패를 안 하려고 굉장히 좋은 차를 준비했다고. 벤츠 마크, 세자리 번호판, 220 CDI 디젤. <laughs> 안쪽에 실내 공간 보라고. 실내 공간 너무 깨끗하잖아. <laughs> 일단 깨끗해야지. 일단 모든 조건을 갖추기 위해서 앞뒤 뭐 쫙 보면, 좀 이따가 실내에서 놀라운 몇 가지 기능들을 알려주도록 할게. 이번에도 성공 못하면 큰일이네. <laughs> 이번에 성공 못하면 다음 탄으로 이어가면 됩니다. <laughs> 3탄으로 준비하면 되죠. 뭐 여유로운 마음으로 그냥 뭐 안 되면 다음 탄에 또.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여러분. 일단 외관 상태 깨끗합니다. 깨끗하고요. 뭐 벤츠 마크부터 뭐 엠블럼도 아주 깨끗하게 쫙 잘 돼 있고요. 짠짠짠. 색깔은 이제 약간 진주색 아이보리 컬러라고 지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HID 헤드라이트가 딱 들어가면서 요거 이제 전기형하고 후기형 나오는데 전에 거가 동그란 게 들어갑니다. 주먹 이게 안개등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제 좀 페이스 요거랑 이제 더 나아가서 이제 벤츠 라이트가 바뀌거든요. 이제 더 13년식부터 이렇게 하고 핸들이 바뀌어요. 핸들이 이제 3포크 핸들로 바뀌는데 요거는 이제 그거까지는 아니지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전 차주분이 이제 아메리칸 스타일이에요. 아메리칸 스타일. <laughs> 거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더 이상 얘기하면 좀 안 될 것 같아서. 네, 그리고 외관이 지금 뭐 한 게 없어요. 지금 저 판금도 안 했고요. 광택만 딱 냈습니다. 진짜 광택만 딱 내서 왔고, 타이어 같은 거 볼까요? 타이어가 약 한 70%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 타이어가 한국 타이어인데요. 굉장히 큰 타이어가 껴져 있네요. 네, 큰 타이어. 그리고 지금 벤투스 S1 노블 2 타이어가 껴져 있네요. 벤츠 엠블럼 마크하고 AMG 휠, AMG가 딱 들어가 있고, 자, 뒤에도 역시 타이어 상태는 약 한 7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고, 문콕 방지 패드가 아직까지 잘 남아있습니다. 아직까지 잘 살아있고요. 자, 뒷좌석에 여기 도어 트림 한번 쫙 비춰주시면, 단점은 요거 손이 이게 쏙 들어가죠. 손이 쏙 들어가서 요게 좀 단점이긴 한데, 뒷좌석은 거의 안 탔습니다. 뒷좌석은 거의 안 탔고, 여기 가운데는 이렇게 컵홀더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지만 되는, 좀 불편하긴 한데 이렇게 컵홀더, 그리고 이제 뒤쪽에 후륜구동이어서 뒤쪽에 이렇게 가운데는 탈 수 없게끔 딱 되어 있습니다. 실내 타보시죠.
요게 이제 구형 핸들이고, 이제 신형으로 되면 이제 3포크 핸들, 신형 핸들로 바뀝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키 갖고 왔죠.
아.
예, S클래스도 똑같은 키가 들어갑니다. 자, 키로수는 17만 2천. 시동을 건다. 웅장함이 튀어나온다.
이야. 이야.
네. <laughs> 아따, 시동 한 방에 원스톱으로 잘 걸리고, 뭐 열선 들어가 있고, 막 컵 홀더 들어가 있고, 막 그냥 차가 경고등 하나도 안 들어오고, 막 여기 하이패스 블랙박스 센서 라인 거기에다가 딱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여러분에게 추천드리는 파노라마 선루프.
음. 이야.
열려라 참깨 하면 열리고, 아, 그럼요.
오, 진짜 넓네요. 오.
C클래스는 요런 게 좀 매력입니다. 매력이 아주 찰캉찰캉. 예, 아방가르드라고 써있는데 이게 아방가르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딱 메모리 시트하고 전동 시트 딱 이렇게 버튼 까짐이 없다.
오. 와.
보시면 이제 버튼까지 2연식이 있어야 돼.
네.
있어야지 정상이란 말이야. 근데 없잖아.
오.
여기 가운데 버튼, 그죠? 거기도 없죠? 원래 있어야 된다고. 여기 핸들도 까져야 된다고.
음.
여기 스티어링도 있는데 까져야 된다고. 이게 왜 안 까지냐고. 이 자식 이거. 아주 차가 좋구만. 이번 편은 성공할 것 같은 느낌이 좀, 아, 여기 좀 까졌다. 여기 좀 까졌네요. 여기 좀, 아, 인감이 있게.
아, 인간미 있다.
요 정도 우리 봐주자고.
이야.
서로 좀, 요거 봐주자고. 자, 그리고 여기 이제 크루즈 컨트롤, 요렇게, 샤카?
음.
소강, 샤강, 샤강, 샤강.
음.
이렇게 누른다고. 요거 굉장히 불편하다고. <laughs> 타보시는 분들 안다고. 아, 굉장히 불편해요, 이거. 자, 그리고, 자, 엔진. 부릉, 부릉, 부르르릉.
아.
아, 힘 보소요.
아.
힘이 그냥 아주 그냥 끝장나지 않습니까? 전면에 유리 스톤 칩 콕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없죠?
네. 와, 깨끗하다, 깨끗하다.
없나? 진짜 없나?
진짜 없네요.
진짜 없는 것 같은데?
네.
뭐 스톤 칩도 없고요. 아직 썬팅 자국이 그대로 남아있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그대로 남아있고, 여기 이제 CD 플레이어 할 수 있는 CD 플레이어, 디스크, 라디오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이게 다, 내비는 사실 이거 내비하고 이거 인포테인먼트는 그렇게 막 쓴다고 이렇게 보시면 안 돼. 왜냐면 그렇게까지 막 지금처럼 좋거나 그런 게 아니고, 핸드폰 내비 이거 딱 해서 이거 자석으로 핸드폰 내비 쓰시면 돼요. 요거 그냥 들어가. 너 들어가 그냥. 들어가.
음.
들어가. 나오지 마. 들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나와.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나옵니다. <laughs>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서 엔진룸 한번 보시자고. 나옵니까? 아, 잘 나오죠? 헤드라이트 딱 나오면서, 자, 엔진음 한번 들어보자고.
자, 엔진 이제 둘 들고 이 차가 꽉 찬, 이 꽉 찬 어떤 느낌이냐? 이 만두가 있어. 만두가 꽉 찬 만두 이런 느낌의 우리 차는 이렇게 C클래스, 우리나라로 치면 아반떼 크기 많은데 엔진이 꽉 차 있잖아요. 여기 딱 보면은 딱 헤드라이트랑 딱 보면 야, 우리 수사반장 2탄으로 굉장히 어울릴 만한 연비 잡았죠, 디젤이라. 그 다음에 디자인 잡았죠, 가격 잡았지. 가격 너무 괜찮잖아요. 가격까지 잡았지. 요 정도면 여러분 사고 무사고 휀다 하나밖에 없고 최고? 안에 내장재 봐봐, 너무 깨끗하잖아. 요거는 여러분들이 또 인정해줘야 돼. 인정 또 이렇게 <laughs> 인정 안 해주면 또 제가 3탄으로 여러분들 소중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면 뭐 3탄, 4탄, 5탄 가면 되지 뭐. 그래서 2탄으로 해서 수사반장 재밌게 봐주셨으면 다음번에 또 열심히 한번 중고차 낱낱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차가 생기는 그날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I like you, that's for sure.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